빳빳한 종이 한 장이 박미경 씨의 손에 잡혔습니다. 남편의 낡은 양복 주머니에서 나온 호텔 영수증이었죠. 스카이워크 호텔 숙박료 12만 원. 날짜를 본 순간 미경 씨는 숨이 멎었습니다. 바로 며칠 전 남편이 친구들과 춘천으로 낚시 여행을 간다고 했던 그날이었거든요. 그런데 왜 강남 한복판에 고급 호텔 영수증이 나오는 걸까요? 미경 씨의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영수증을 다시 한번 자세히 들여다봤어요. 혹시 잘못 본 건 아닐까 싶어서요. 하지만 아무리 봐도 틀림없었습니다. 투숙객 이름은 분명히 남편 이정호, 체크인 시간은 오후 7시, 체크아웃은 다음 날 오전 11시. 남편이 집을 나선 시간과 정확히 일치했죠. 23년 동안 한 번도 의심해 본 적 없던 남편이었는데 설마 바람을 피우는 건 아니겠죠? 하지만 춘천 펜션이 아닌 강남 호텔이라니. 미경 씨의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순한 의심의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앞으로 미경 씨가 발견하게 될 충격적인 진실은 그녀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것이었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2025년 가을이 다가오는 9월의 어느 날, 서울 대치동에 사는 50대 주부 박미경 씨는 20년 넘게 해온 습관대로 남편의 양복을 세탁하기 위해 주머니를 뒤지고 있었습니다. 결혼 초기부터 시작된 이 꼼꼼한 습관은 한 번도 빠뜨린 적이 없었죠. 볼펜이나 명함, 동전, 중요한 서류들을 세탁소에 보내는 실수를 방지하기 위해서였는데 이제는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남편 이정호 씨의 네이비 정장을 살펴보고 있었어요. 재킷 안쪽 주머니에서는 명함 2장과 회사 출입증이 나왔고 바깥쪽에서는 동전 몇 개와 영수증 하나가 나왔습니다. 바지 앞주머니에서는 지갑과 휴대폰 충전기, 그리고 뒷주머니를 만져보니 또 다른 종이가 만져졌어요. 그것이 바로 운명을 바꾼 그 호텔 영수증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회사 관련 서류인 줄 알았죠. 하지만 펼쳐본 순간 미경 씨의 평범했던 일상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스카이워크 호텔이라는 금색 로고가 상단에 선명하게 인쇄되어 있었고 그 아래로 체크인과 체크아웃 시간, 그리고 숙박료가 또렷하게 찍혀 있었죠. 미경 씨가 가장 충격을 받은 것은 날짜였습니다.
지난주 금요일과 토요일 1박 2일이었어요. 바로 남편이 대학 동창들과 춘천으로 낚시 여행을 간다고 했던 그날들이었거든요.
여보, 이번 주말에 동창들이랑 춘천으로 낚시 가려고 하는데 괜찮지? 오랜만에 친구들이랑 만나는 거라 1박 2일로 갔다 올게.
남편이 목요일 저녁에 했던 말이 생생하게 기억났습니다. 미경 씨는 평소처럼
조심해서 다녀와요. 술 너무 많이 마시지 말고 연락 자주 해요.
라고 대답했었죠.
춘천 가는 길이 멀긴 하지만 오랜만에 친구들이랑 만나는 거니까 재미있게 놀다 와요.
그렇게 따뜻하게 배웅했던 남편이. 그런데 스카이워크 호텔이라니. 미경 씨는 그 호텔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강남역 근처에 있는 꽤 고급스러운 비즈니스 호텔이었어요. 몇 년 전 결혼기념일에 남편이 예약해준 적이 있었거든요. 회사 중요한 접대나 거래처 손님들이 올 때 이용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춘천과는 정반대 방향이었고 낚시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곳이었죠. 미경 씨는 영수증을 든 손이 떨렸습니다. 혹시 다른 사람 이름으로 된 건 아닐까? 혹시 날짜를 잘못 본 건 아닐까? 하는 절망적인 희망으로 다시 한번 자세히 살펴봤어요. 하지만 아무리 봐도 틀림없었습니다. 투숙객 이름은 분명히 이정호였고 날짜도 정확히 낚시 여행을 간다던 그 주말이었습니다. 체크인 시간 7시는 남편이 친구들과 만나러 간다며 집을 나선 시간과도 정확히 일치했어요. 미경 씨는 주저앉고 싶었습니다. 다리에서 힘이 빠졌거든요. 하지만 아직 거실에서는 대학생인 첫째 민수가 게임을 하고 있었고 고등학생인 둘째 지희도 방에서 공부하고 있었기 때문에 애써 침착함을 유지해야 했습니다. 설마, 설마 그런 건 아니겠지. 미경 씨는 스스로를 달래려 했어요. 분명히 합리적인 설명이 있을 거라고, 다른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려 했죠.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상했습니다. 낚시 여행인데 왜 하필 강남의 고급 호텔에서 잤을까요? 친구들과 함께 갔다면서 왜 남편 이름으로만 예약되어 있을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왜 이런 중요한 사실을 숨겼을까요? 그날 저녁 남편이 평소처럼 7시쯤 집에 돌아왔을 때 미경 씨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물어봤습니다. 목소리가 떨리지 않게 하려고 애썼죠.
여보, 낚시 여행 어땠어요? 고기 많이 잡았어요?
어, 그냥 그랬어. 날씨가 너무 더워서 고기들이 별로 안 잡히더라고. 그냥 친구들이랑 오랜만에 얘기나 하고 온 것 같아.
남편은 태연하게 대답했습니다. 전혀 어색하거나 당황하는 기색이 없었죠. 오히려 평소보다 더 자연스러운 것 같기도 했어요.
어디서 주무셨어요? 작년에 갔던 그 펜션에서요?
미경 씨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응, 거기서 잤어. 시설이 좀 낡긴 했지만 그래도 괜찮더라. 아, 그런데 에어컨이 잘 안 돼서 좀 더웠어.
남편의 대답은 너무나 자연스럽고 구체적이었습니다. 마치 정말 그 펜션에서 잤다는 듯이 말이에요. 하지만 미경 씨는 호텔 영수증의 존재를 알고 있었습니다.
친구들은 다 괜찮았어요? 김 과장님도 같이 가셨고요.
응, 김 과장도 갔고, 이 차장, 박 대리도 같이 갔어. 다들 괜찮았는데, 김 과장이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좀 걱정이었지.
남편은 마치 정말 친구들과 여행을 다녀온 듯 생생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심지어 친구들의 에피소드까지 자세히 말해주었어요. 하지만 미경 씨에게는 모든 것이 거짓말처럼 들렸습니다. 그날 밤 미경 씨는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습니다. 침대에 누워서도 계속 그 호텔 영수증 생각만 났어요. 23년 동안 한 번도 남편을 의심해 본 적이 없었는데 이런 의심을 품고 있는 자신이 한편으로는 싫었지만 그 영수증을 설명할 다른 방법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미경 씨가 모르는 사이에 더 큰 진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미경 씨는 남편을 예전과는 다른 시각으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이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았던 이상한 점들이 하나둘씩 보이기 시작했어요. 먼저 휴대폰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집에서 휴대폰을 아무렇게나 소파나 식탁 위에 놓고 다녔는데 언젠가부터 항상 들고 다니게 된 것이었죠. 화장실에 갈 때도, 잠깐 편의점에 갈 때도, 심지어 샤워할 때도 화장실 문 바로 앞에 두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상한 점은 매주 금요일 저녁의 패턴이었어요. 어김없이 오늘 회사 모임이 있어서 늦을 것 같아라고 말하며 집을 나갔습니다.
처음에는 별 생각 없이 넘어갔는데 자세히 생각해보니 너무 규칙적이었죠. 매주 금요일마다 회사 모임이 있을까요? 미경 씨는 달력을 꺼내서 지난 몇 개월을 되돌아봤습니다. 정말로 거의 매주 금요일마다 남편이 늦게 들어왔던 것 같았어요. 이상하게도 그동안은 전혀 의심하지 않았는데 지금 보니 너무 규칙적이었습니다. 더욱 의심스러운 것은 그런 날 밤 남편의 상태였어요. 회사 모임에 갔다고 하면서도 술 냄새가 전혀 나지 않았습니다. 담배 냄새도 나지 않았고요. 오히려 평소와 다른 은은한 향수 냄새가 났어요. 미경 씨가 써본 적도 없고 남편이 평소에 쓰던 애프터 쉐이브 로션과도 다른 낯선 향기였죠. 여성용 향수 같은 냄새였습니다. 그리고 그런 날 밤이면 남편은 유난히 다정했어요. 평소보다 말도 많이 걸고 안아주기도 하고 심지어 다음날 아침에는 꽃을 사다 주기도 했습니다.
여보, 고마워. 항상 가족을 위해서 수고해줘서.
이런 말들도 평소보다 자주 했죠. 처음에는 남편이 성숙해진 건가 생각했는데 지금 돌이켜보니 모든 것이 의심스러웠어요. 마치 무언가에 대한 죄책감을 달래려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미경 씨의 불안은 점점 확신으로 변해갔습니다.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있다. 하지만 확실한 증거가 필요했어요. 23년의 결혼 생활을 하루아침에 의심만으로 무너뜨릴 수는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미경 씨는 용기를 내어 남편의 휴대폰을 몰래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기회는 일주일 후에 왔어요. 어느 일요일 아침 남편이 샤워하러 들어간 사이 거실 소파에 놓인 휴대폰을 확인해 봤습니다. 다행히 비밀번호는 미경 씨의 생일이었기 때문에 쉽게 열 수 있었죠. 손이 떨려서 번호를 잘못 누를 뻔했지만요. 하지만 결과는 실망스러웠습니다. 통화 기록은 모두 깔끔하게 지워져 있었고 카카오톡이나 다른 메시지 앱들도 미경 씨와 자녀들, 그리고 회사 동료들과의 대화만 남아 있었어요. 너무나 깨끗해서 오히려 더 의심스러울 정도였죠. 역시 뭔가 숨기는 게 있구나. 미경 씨의 의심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만약 정말 숨길 것이 없다면 굳이 통화 기록을 지울 이유가 없지 않겠어요? 그러던 중 며칠 후 미경 씨는 또 다른 수상한 증거를 발견했습니다. 남편의 지갑을 정리해주다가 고급 레스토랑 영수증을 찾은 것이었어요. 라 메종 블랑쉬 2인 코스 요리 18만 원. 날짜는 역시 금요일이었고 시간은 저녁 8시였습니다.
회사 모임이라고 했으면서 이런 로맨틱한 프랑스 레스토랑에서 2인 코스 요리를 먹었다는 것이 말이 되나요? 미경 씨는 인터넷으로 그 레스토랑을 검색해 봤어요. 라 메종 블랑시는 강남에 있는 고급 프랑스 레스토랑으로 커플들이 기념일이나 특별한 날에 많이 찾는 로맨틱한 분위기의 레스토랑이었습니다. 코스 요리도 2인용으로만 주문할 수 있었고 절대 회사 모임을 할 만한 곳이 아니었죠. 예약도 미리 해야 하는 곳이었어요. 미경 씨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혼자 끙끙 앓고 있을 수는 없었죠. 하지만 남편에게 바로 따져 물을 수도 없었어요. 혹시 오해일 수도 있고 무엇보다 아이들을 생각하면 신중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미경 씨는 생전 처음으로 남편을 직접 미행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이런 의심과 불안 속에서 살 수는 없었거든요. 계획을 세웠습니다. 다음 금요일 남편이 평소처럼 회사 모임이라고 하며 나가면 뒤를 쫓는 것이었죠. 미경 씨는 평생 해본 적 없는 일이었지만 진실을 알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어요. 그 한 주 동안 미경 씨는 초조함과 불안감에 시달렸습니다. 남편과 평상시처럼 대화하고 밥을 챙겨주고 아이들 앞에서는 아무렇지 않은 척 해야 했지만 마음은 편할 날이 없었죠. 드디어 그 금요일이 왔습니다. 남편은 평소와 다름없이 아침에 출근했고 오후 6시쯤 집에 전화를 걸어왔어요.
여보, 오늘도 회사 모임이 있어서 좀 늦을 것 같아. 저녁 기다리지 말고 아이들이랑 먼저 드세요.
네, 알겠어요. 언제쯤 들어오실 것 같은데요?
글쎄, 10시 정도? 아니면 좀 더 늦을 수도 있어. 오늘은 새로 온 부장님 환영회라서 좀 길어질 것 같아.
전화를 끄는 미경 씨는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진실을 확인할 시간이 온 것이었어요. 미경 씨는 아이들에게 엄마가 잠깐 친구 만나고 올게. 저녁은 냉장고에 준비해 놨으니까 데워서 먹으라고 말하고는 서둘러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평소보다 단정하게 차려입고 모자와 선글라스까지 챙겼죠. 마치 정말 친구를 만나러 가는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요. 남편의 회사는 테헤란로에 있었습니다. 미경 씨는 택시를 타고 남편의 회사 건물 근처 스타벅스에서 대기했어요. 심장이 쿵쾅거려서 커피를 마셔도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없었죠. 손도 계속 떨렸습니다.
7시 10분쯤 드디어 남편이 회사 건물에서 나오는 것이 보였어요. 평소와 다름없는 모습이었지만 어딘지 모르게 발걸음이 가벼워 보였습니다. 그리고 양복 재킷도 평소보다 말끔하게 정리되어 있었죠. 미경 씨는 멀리서 택시를 잡아탔습니다.
저기 앞에 가는 검은색 그랜저 따라가 주세요. 너무 가까이 붙지는 말고요.
택시 기사는 이상하다는 듯한 표정을 지었어요.
혹시 남편분 뒤쫓는 건 아니죠? 요즘 이런 일이 많아서.
아니에요. 그냥 친구인데 어디 가는지 궁금해서요.
미경 씨는 어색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남편의 차는 강남역 방향으로 향했습니다. 미경 씨는 온갖 상상을 했어요. 혹시 정말 회사 동료들과 만나는 건 아닐까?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이미 불길한 예감이 들고 있었습니다. 30분 정도 뒤를 따라간 후 남편의 차가 멈춘 곳을 본 순간 미경 씨는 숨이 막혔어요. 바로 한 달 전 영수증에 찍혀있던 그 호텔이었습니다. 스카이워크 호텔.
여기서 내려주세요.
미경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괜찮으세요? 얼굴이 너무 안 좋아 보이는데.
택시기사가 걱정스럽게 물어봤지만 미경 씨는 제대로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미경 씨는 호텔 맞은편에 있는 카페에 들어가 창가 자리에 앉았어요. 호텔 로비가 환히 들여다 보이는 자리였죠. 손이 떨려서 커피를 주문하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남편은 호텔 로비 한쪽에 있는 가죽 소파에 앉아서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양복 재킷을 벗고 넥타이를 풀어놓은 채로 평소보다 편안한 모습이었죠. 그런 모습을 보니 정말 누군가와 만날 약속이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미경 씨는 숨을 죽이고 지켜봤어요. 과연 누가 나타날까요? 그리고 15분 후 한 여성이 호텔 입구로 들어왔습니다. 20대 후반쯤으로 보이는 키가 크고 단아한 인상의 여성이었어요. 검은색 원피스를 입었고 긴 머리를 단정하게 뒤로 넘긴 모습이었죠. 남편보다 훨씬 젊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정말 예뻤어요. 남편은 그 여성을 보자마자 얼굴이 환해지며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그 여성과 반갑게 인사를 나눴죠. 너무 자연스럽고 친밀한 모습이었어요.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사이처럼요. 미경 씨의 마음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정말로 바람을 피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23년의 결혼 생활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기분이었죠. 두 사람은 잠깐 로비에서 이야기를 나눈 후 함께 엘리베이터에 올랐습니다. 미경 씨는 차마 그 모습을 더 이상 볼 수 없어서 고개를 돌렸어요. 눈물이 쏟아져 내렸거든요. 23년 동안 나는 뭐였을까? 아이들은 어떻게 하지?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카페에서 나와 집으로 돌아가는 길, 미경 씨는 멍한 상태였어요. 택시 안에서도 계속 눈물이 흘렀죠. 기사님이 휴지를 건네주었지만 고마움을 제대로 표현할 수도 없었습니다. 집에 도착한 미경 씨는 아이들 앞에서 아무렇지 않은 척 했지만 마음속은 지옥과도 같았습니다. 그날 밤 남편이 11시쯤 들어왔을 때 평소처럼 모임 어땠어요? 라고 물었어요.
어, 괜찮았어. 새로운 부장님이 참 좋은 분이더라. 그런데 좀 피곤해서 먼저 들어가서 쉴게.
남편은 여전히 아무렇지 않은 듯 대답했지만 미경 씨의 코끝에는 그 낯선 여성용 향수 냄새가 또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미경 씨가 예상하지 못한 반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남편이 출근한 후 미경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전화를 걸었어요.
여보, 스카이워크 호텔, 거기서 뭐 했어요?
전화 너머로 남편의 당황하는 기척이 느껴졌습니다. 길고 깊은 한숨이 들려왔죠.
뭔 소리야?
어제 거기 계셨죠? 그 여자와 함께요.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남편의 무거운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집에 가서 얘기하자. 오늘 일찍 들어갈게.
그날 저녁 6시 남편이 평소보다 훨씬 일찍 귀가했습니다. 남편은 아무 말 없이 거실 소파에 앉았고 미경 씨는 차가운 얼굴로 그 앞에 마주 앉았습니다. 미경 씨는 식탁 위에 놓여있던 두 장의 영수증을 남편에게 내밀었습니다.
이것들 모두 설명해 주세요. 우리 결혼 생활 대체 뭐였어요?
미경 씨의 목소리는 분노와 배신감으로 떨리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한참을 말이 없었습니다. 고개를 푹 숙인 그의 얼굴에는 죄책감과 슬픔이 뒤섞여 있었죠. 미경 씨는 숨막히는 침묵을 견디지 못하고 외쳤습니다.
바람 피웠냐고요? 대답 좀 해봐요.
남편은 고개를 들고 미경 씨의 눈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당신에게는 평생 말하지 않으려 했던 비밀이 있어.
남편은 30년 전 미경 씨를 만나기 훨씬 전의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가난했던 대학생 시절 운명처럼 사랑했던 한 여자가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서 소중한 생명이 찾아왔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이를 책임질 형편이 되지 않았고 여자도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고민 끝에 그들은 아이를 입양 보내기로 결정했다고 했습니다.
아이를 보내던 그날 이후 나는 단 하루도 편히 잔 적이 없어. 평생을 죄책감과 그리움 속에서 살았어.
남편의 목소리가 울먹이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그 여성의 이름을 말하며 그녀가 결혼 후 행복하게 살고 있다는 사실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를 입양 보냈다는 죄책감은 사라지지 않았죠. 그러던 중 몇 년 전 한 여성이 자신을 찾아왔다고 했습니다.
네, 그 여자가.
그 여자가 바로 내 첫째 딸이야.
미경 씨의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네, 딸이요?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남편이 매주 금요일마다 몰래 만났던 사람도 2인 코스 요리를 먹었던 것도 값비싼 호텔에서 만났던 것도 모두 다름 아닌 자신의 첫째 딸이었던 것입니다. 남편은 딸이 어릴 때 자신이 해주지 못했던 것들을 대신해주고 싶어 딸을 만날 때마다 고급 레스토랑에 데려가고 호텔에서 편안하게 이야기를 나눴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당신과 우리 아이들에게는 좋은 남편, 좋은 아빠로 남고 싶었어. 그래서 차마 말할 수 없었어.
미경 씨의 눈에서는 눈물이 쏟아져 내렸습니다. 배신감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평생 혼자서 그 고통스러운 비밀을 감당하며 살아왔을 남편에 대한 연민과 미안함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토록 보고 싶었던 딸을 마주할 수 없었던 남편의 가슴 아픈 사연이 그녀의 마음을 찢어놓았습니다. 미경 씨는 남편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왜 혼자 그 무거운 짐을 지고 있었어요? 당신 혼자 힘들어하지 않아도 돼요. 당신에게는 우리가 있잖아요.
남편은 미경 씨의 말에 참아왔던 감정을 모두 쏟아내며 오열했습니다. 오해와 불신이 걷히고 그 자리에는 20년의 세월을 뛰어넘는 진정한 이해와 사랑이 자리했습니다. 그날 밤 미경 씨는 처음으로 남편에게 깊은 잠을 선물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미경 씨와 남편은 함께 딸을 만나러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주 금요일 미경 씨와 두 아이들은 남편과 함께 스카이워크 호텔로 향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함이 감돌았지만 미경 씨는 따뜻하게 말을 건넸습니다.
안녕하세요. 남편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 제가 박미경이에요. 남편의 아내이자 이제는 당신의 또 다른 가족이 될 사람이에요.
딸은 미경 씨의 따뜻한 말에 눈물을 흘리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순간 가족의 비밀은 더 이상 아픔이 아닌 새로운 사랑과 이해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삶의 무게 때문에 때로는 사랑하는 사람에게조차 말하지 못하는 비밀을 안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진정한 믿음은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판단하지 않고 그 이면에 숨겨진 아픔까지 이해하려는 노력에서 시작됩니다. 남편의 호텔 영수증은 불신의 증거가 아닌 한 남자의 깊은 부성애가 담긴 러브레터였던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진정한 믿음과 가족의 의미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따뜻한 이야기가 가득한 곳, 지금까지 blueheaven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